인천국제공항이 가장 바쁜 시간대는 저녁 8시로 이때 항공편 지연율이 60%까지 치솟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18일 첫 발행한 월간 항공소비자 리포트를 보면 지난 5월 기준 월평균 인천국제공항 국제선 항공편 지연율은 22.6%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16.4% 대비 6.2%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항공여객 증가세와 함께 공항이 더욱 붐비면서 항공기 지연도 덩달아 늘어나고 있는 셈입니다. 지난 5월 인천공항에서 국제선을 이용한 여객은 555만 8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실적인 425만 9천여 명에 비해 30.5% 증가했습니다. 다만 올해 5월 인천공항 국제선 결항률은 0.01%로 전년 동월 0.1% 대비 10분의 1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시간대별 지연율을 봤을 때 가장 높은 때는 오후 8시로 지연율이 60%까지 폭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한가한 시간대는 오전 8시에서 9시로 지연율은 10% 수준이었습니다. 국제선 가운데 지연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유럽으로 29.4%였습니다. 이어 북미와 대양주가 28.4%, 동남아 25.5%, 일본 17.1%, 동북아 16.7%, 중국 14.9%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리포트는 대부분의 항공편 지연 사유가 항공기 연결에서 발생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전편 항공기의 지연 또는 결항기 다음 연결편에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국내 전체 공항 가운데 항공기 연결로 인한 지연 비율은 국내선 79.9%, 국제선 49.7%였습니다. 주요 지역별 시간 준수율이 높은 국제선 항공사는 일본 전일본공수 98.9%, 중국 서부항공 청도항공 100%, 동북아 에어로케이 항공 97.4%, 동남아 라오항공 로얄 브루나이, 미얀마 항공 100%, 북미 델타 항공 83.4%, 유럽 LOT 폴란드 항공 91.8%, 대양주 하와이안 항공 81.8% 등입니다. 이어 지역별 시간 준수율이 미흡한 항공사는 일본 에어서울 61.4%, 중국 에어서울 30.8%, 동북아 홍콩항공 33.3%, 동남아 에어프레미아 29.2%, 북미 아시아나항공 54.8%, 유럽 루프트한자 56.5%, 대양주 아시아나항공 43.6% 등입니다. 국내선 가운데 지연율이 가장 높은 노선은 단연 내륙 제주공항 노선으로 19.3%를 기록했습니다. 기타 내륙 공항 간 노선 지연율은 9.2%였습니다. 제주공항에서 가장 붐비는 시간은 오후 3시로 평균 지연율은 34.6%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정보를 담은 월간 항공소비자 리포트는 국토교통부, 한국항공협회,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매월 셋째 주 목요일에 발간됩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